여기 한번 봐봐.
거의 똑같네 진짜.
색깔 똑같네.
합체.
합체.
어머. 나 젖었어 젖었어.
합체.
우와.
똑같네.
이거 군 군산룩이네, 군산룩.
색깔이 완전 거의 똑같네. 나 둘이 입고 다니잖아.
어, 유니폼인 줄 알겠다.
아우, 잘 어울리네.
얘보다 하나 작은 사이즈가 있는데.
귀엽네.
이게 낫지.
어, 잘했네.
자전거 탈 때 입어도 되게 좋아.
어, 그러네.
그럴 때 그냥 편하게 입고.
귀여워.
좋다.
네, 아빠 조끼도.
패션 이뻐졌어.
나나 이제 꼬모부랑 커플룩이야.
어, 진짜?
꼬모부도 이 브랜드랑. 큰일 났다 이제. 꼬모부를 벗어날 수가 없어 다.
네?
망했어 이제.
거기 개굴레기.
개구리도 있어?
보고 싶어서. 나도 지금까지 한다고? 응, 그래, 대답도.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아, 우리 귀염둥이 들어왔어.
이걸 이걸.
아니, 평생에 한 두 번, 지금 한 두 번째인 것 같아. 두, 역대급인.
찍찍찍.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빡 깜빡 깜빡.
너네가 왜 갑자기 여기 있는 거지? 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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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구
깨구 깨구 깨구 깨구 깨구 깨구
깨구 깨구.
잘 잤어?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오, 목걸 귀걸이까지 하니까 너무 예쁘다. 완전 미소. 중간 미소. 조금 미소. 자, 아버지 농장에 도착했습니다.
나, 나 망고 좀
소자. 맛있는 거 골랐네.
빨래판 이런 거 나오면 이제 아, 그림.
아빠 그림 그리려고.
이제 외출이요. 이제 다리 타던 네 발 자전거.
할아버지 갖고 왔어.
벌써 목이 물렸네.
어디?
목에.
아, 벌써?
아,
이- 여기 완전 반만 있었어. 다 봤는데 뭐. 어? 다 저기 저 나무 있잖아. 다 컸잖아.
선생님.
응?
모자 너무 웃겨, 아빠.
야.
아까 그 참외 씨 뿌려가지고. 응.
달콤해.
음.
달콤하지?
나 그거 먹고. 아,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벌칙이야, 벌칙. 농담이야.
그래도 음 했어. 고모부 아까 정확히 음 한 거.
생긴 건 참외인데? 뭐, 뭐.
안 돼, 안 돼!
식감, 식감도 참외인데?
다니 누나가 아직 먹으면 안 된다고 했어.
물어보자, 물어보자.
아, 아니야, 괜찮아. 누나, 이거 먹어도 되죠? 음, 근데 범준이도 고마워. 누나 건데 먼저 물어보고 물어, 먹어서. 그리고 민재도 기다려줬어. 너무 둘 다 착하다, 그치?
민재랑 공주 먹.
음, 근데 누나 왔어? 어, 뭐 같이 먹재? 아유, 착해라.
봐봐요.
오,
군산 할아버지란 거예요.
그러네. 재밌게 놀았네.
해봐.
너 범준아, 올라갈 거야? 오, 범준이, 오.
엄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올라가, 한참 더.
너무 귀엽게 생겼다.
우와, 엄청 있다. 아니, 민지 못 올라가. 비비비비. 못 먹었어, 이 점프트로. 아니, 잠깐 구경이. 나 지금.
개구리 찍어줬지? 잡아주진 못했지만 다음에 잡아줄게.
고기 잘라서 범준이 줄게.
아, 그, 그물로 개.
그물로? 그물을 가져와야겠다.
그럼 개구리가 어떻게 하고 해요? 개구리가 어떻게 하고
범준이만 앞에 보이네.
개구리가 이렇게 하고 있다가 그물 속에 쏙 들어가겠지?
그런 것 같아. 아, 옆모습
더 못 붙여.
그럼 개구리가 어떻게 해?
우와, 잡혔다.
<laughs> 계속 옆에가 아니다.
범준이는 멈춰 멈춰.
왜? 아파요. 아파요.
진짜 너무 웃겨. 결국 똥 손에 끌려갔어.
달렸어.
진짜 너무 웃겨.
손잡고.
가자. 어, 이래 범준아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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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가자.
커요?
어, 그럼.
이거 이거 맞춰 못하면
하지 마. 하지 마.
어, 범준아. 때리지 마.
내가 소리 나오게. 하지 마. 아니 뭐. 어, 저거 이게 뭐예요?
이렇게 하는 거야, 여러 가지로.
좋은 거 알려줬다.
음.
This is my heart for you. 귀여운 에이프런 두르고서 네 앞에 수줍게 말하지. 오늘 널 위해 요리한다고.
재료를 준비하는 내 손길은 바쁘고 마음만 급하고 너는 이런 날 귀엽다 하고 내 손으로 만든 저녁 식탁을 선물하고 싶은 걸. 서투른 내 요리 솜씨에 실망하지 마. 그래 나도 처음이야. 누구도 아냐 바로 너야. 혹시라도 우리 사이 멀어질.